릉갔습니다. 란입니다. 올스타 타워 디펜스 바로다가 새로운 캐릭터도 나와버렸는데 간단하게 설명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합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나온 거는 총 다섯 마리지만은 세 마리가 더 나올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로 부르마 오성. 얼굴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만약에 전광판에 이런 얼굴이 떠있다 그러면 바로바로 객게 주워요. 조합 방법은 외계인 병사 일, 이, 삼 각각 두 마리씩, 그리고 부르마 두 마리가 필요해서 오성을 만들 수가 있고요. 오성 부르마는 전광판에도 뜬다고 합니다. 부르마 오성은 업그레이드가 십팔 단계까지 있고요. 풀업 기준으로 칠만 오천 원을 얻는다고 해요. 어, 업그레이드가 십팔 단계까지 있고 풀업이 칠만 오천 원씩 턴당 얻는 건데 이거 업그레이드 하다가 게임 끝나버리는 거 아니요? 그 다음은 카카시 육성. 얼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카카시가 만드는 게 조금 힘듭니다. 카카시 오성 세 마리에 우치하 오비토 오성 두 마리, 사운드 닌자 이 세 마리, 사운드 닌자 삼 네 마리가 필요한데요. 업그레이드는 총 육 단계이고 각각 오만 원씩 들어갑니다. 특징으로는 이건 타워가 아니라 타서 공격하는 유닛이고 공속은 초당 육이고 사거리 십오, 데미지는 칠십오만이나 됩니다. 칠십오만. 그러니까 한 번 때릴 때마다 칠십오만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 이제는 뭐 칠십만, 이십만, 삼십만이 뭐 껌이 돼버렸습니다. 그 다음 신캐는 신라 쿠사카베 오성 캐릭터인데 다행히도 업그레이드가 필요 없고요. 그냥 뽑으시면 됩니다. 총 사 단계 업그레이드가 있고요. 처음 소환 비용은 오백 원, 일 렙 기준으로 사 단계 업그레이드 시 데미지가 칠천이백오십이고요. 삼만 육천이백오십의 화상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사거리는 삼십사이고 공속은 칠인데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서는 가장 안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이유가 조조에서 나오는 압둘이라는 캐릭터가 나왔는데요. 이 친구도 오성이고 그냥 얘도 조합 필요 없이 그냥 뽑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일 렙 기준으로 데미지가 육천오백육십, 화상 데미지는 삼만 이천인데요. 왜 쿠사카베가 이 다섯 명 중 가장 안 좋냐? 압둘이 사거리가 육십삼이나 되고요. 공속은 살짝 느린 칠 점 오 초입니다. 그리고 원볼령 공격의 범위가 어마어마하게 넓기 때문에 신라 뽑을 바에는 압둘 뽑는 게 훨씬 이득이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길가메시 육성. 어, 저도 지금 재료만 먹으면 뽑을 수 있는데요. 이것도 재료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길가메시 오성 두 마리, 아툰쿠르라는 내성을 세 마리 뽑아야 되는데 이거는 스토리 모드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아툰쿠르 삼성을 뽑은 다음에 조합을 시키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한모드 경험치 삼 여섯 마리가 필요한데요. 뭐 무한모드야 계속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데 길가 오성 두 마리하고 이 아툰쿠르라는 사성 세 마리를 모으는 게 이게 핵심이겠네요. 일 렙 기준으로 데미지가 사천오백인데요. 오, 이렇게 보면은 실망감이 느낄 수가 있는데 범위는 육십이고요. 공속은 영 점 일 초입니다. 영 점 일 초, 영 점 일 초마다 막 후려치는 모습. 초당 공격력이 사만 오천이나 됩니다. 소환 비용이 바로 일백만 원이나 됩니다. 일백만 원. 그리고 업그레이드는 없습니다. 소환하면 끝. 아, 이 백만 원 모으기가 정말 쉽지가 않긴 하거든요. 길가메시 뽑으려다가 게임 끝나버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 꼭 뽑아야 되는 게 길가메시, 카카시, 부르마 오성이 되겠네요. 그리고 신라 쿠사카베도 나중에 뭐 육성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어 기회가 있으면은 한두 마리 뽑아 놓는 것도 나쁘지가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압둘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어, 저는 나중에 압둘 나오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길가메시를 뽑았다고 하는 친구들과 함께 무한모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야 뭐 세이버나 그런 거 다 맞춰왔는데 업데이트가 돼버리니까 지금 이 조합이 그렇게 쓸모가 <laughs> 없어졌습니다. 먼저 저도 초반에 쓸만한 캐릭터가 없어가지고 가장 최약체가 좀 초반을 맡아줘야 될 것 같아. 가장 최약체 만두 사스케 쓰고 있네요. 그렇다면 저는 뒤에서 이 세이버나 키우고 있도록 하죠. 사십 웨이브까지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아마도 사십 웨이브 이후부터 좀 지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큰일 났는데? 야, 누가 코난 한 마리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 자, 이게 지금 나온 그 부르마 집 같아요. 아니, 업그레이드 단계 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팔 단계나 되기 때문에 엄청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고, 아마도 이거는 하나밖에 소환하지 못하지 않을까요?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나밖에 소환 못하냐고. 아, 이거 세 개밖에 소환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어, 돈을 많이 준 만큼 뭐 어쩔 수 없지. 저도 지금 돈 주는 친구들 전부 다 설치를 한 것 같아요. 내가 농사하려고 올스타 하나 가끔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 좋았어, 전부 다 업그레이드 컴플리트. 또 얻어야 할 게 산더미긴 하지만 돈 좀 달달하게 모은 다음에 앞에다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골박인가요? 한물간 퇴물? 음, 더 이상 유닛 같은 거 설치하지 못해. 아마도 사십 웨이브까지 돈을 번 다음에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웨이브다 한 웨이브당 팔만 원, 구만 원씩 들어오네. 야, 이거 부르마 오성 없어도 길가메시 한 마리는 뽑을 수 있겠다. 한 마리. 자, 어느 정도 밀리는 것 같은데 저의 백고쿠, 베지터와 고쿠 합체시켜서 어마어마한 딜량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팔아버려 이제. 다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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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첫 번째로다가 우리 고쿠 한번 소환시켜주고요. 그리고 우리 베지터 베지터 소환시키면은 오케이, 합체. 아, 소환을 잘못했다. 자, 베지터 먼저 소환을 시켜주고요. 오, 뭐야? 어, 왜 바로 합체가 되는 거지? 베지터를 소환시킨 다음에 고쿠를 소환시켜야 돼요. 원래? 뭐지? 왜 안 되는 거죠 갑자기? 다시 베지터 먼저, 그리고 고쿠. 소, 어, 합체를 안 하는데? 그러면은 베지터 그 다음 고쿠. 오! 어? 뭐야? 얘 뭐야? 왜 소유자가 데쿠 원포올로 돼 있냐? 뭐야 이거? 나 만렙인데? 만렙으로 합치면 만렙이 되거든요? 왜 그리고 네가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야? 모르? <laughs> 이게 뭐지? 다시 어 다시 다시. 자, 고쿠 베지터 합체! 어라? 자, 고쿠 합체! 어? 왜 안 해? 반대로 해볼게요. 이거 다음 이거. 어, 합체 안 하고요. 이거 다음 이거. 어? 합체를 안 하는데? 어라 뭐지? 잠깐만, 귀걸이를 왜 네가 차고 있어? 귀걸이를 왜 얘 내가 차고 있어? <laughs> 야, 어? <laughs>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합체한 거야 이거는? <laughs> 고쿠 설치했다고 지금 합체가 안 돼. 귀걸이를 잘못 차고 있어가지고. 아니 얘가 왜 차고 있는 거야 귀걸이를? 아, 황당하네. 넌 드래곤볼에 나오는 애도 아니잖아. 야, 어쩔 수 없다. 고쿠를 많이 많이 소환시키. 오, 나왔다. 길가메쉬. 오, 공격 영 점 일 초마다 팔천오십오 회 데미지? 자, 이펙트 좀 볼까요? 오, 야, 가자이 갈라라. 아직 길가메시가 공격을 하는 타이밍은 아닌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려. 우와, 아니 뭐야, 계속 공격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닌 것 같은데요. 계속 공격은? 이게 영 점 일 초마다 공격을 한다고 되어 있는데 원래? 갑자기 여러분들 공속이 삼십 초로 바뀌었습니다. 오, 엄청 강력하긴 하다. 자, 다시 그래픽 꺼주고요. 꺼질 것 같으니까. 내 귀걸이의 실수로 이 베지트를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자, 안되겠다. 고쿠야, 너로 풀 업그레이드 시켜줄게. 그리고 길가메시를 전 서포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 김에 고쿠 풀 배치. 길가메시가 캐리가 가능할지 되게 궁금하긴 한데요. 최대한 데미지를 높여서 한번 길가메시한테 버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데미지가 몇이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삼백팔십만이라고요? <laughs> 삼백팔십만! 아니 말도 안돼. 자, 좋았어. 최대로 데미지 늘려보도록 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필요 없거든 지금. 다 팔도록 할게요 지금. 더 이상 난 돈이 필요가 없다고. 들어가 부르마야, 수고했다. 내 머니가 되라. 돈을 만들어주고 돈으로 팔려나가네. 여기 있어이. 이거 배치해주고요. 그리고 이쪽까지 오는데 이쪽에서도 배치. 자, 한 마리씩만 해서 최대한 배치해볼게요. 이쪽까지 배치. 그리고 이쪽으로 배치. 자, 마지막 여기 이렇게 배치. 전부 다 쭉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배치. 자, 여기도 배치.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가능하나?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원래 두 마리씩이야 무한으로 사용 가능한데 아, 최대한 데미지 보는 거니까. 아, 이제 끝, 이제 끝. 켜주고요. 켜지고요. 여 켜주고 켜주고. 오, 오케이 오케이 빨리 꺼 빨리 빨리 꺼. 끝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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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다. 빨리 켜. 오케이. 키고 키고 키면은 데미지. 오, 뭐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 어, 잠깐만. 천만, 천만이라고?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천만 데미지! 아니, 일천만 데미지라니! <laughs> 어, 보자 보자. 아, 그래픽 좀 낮추자. 자, 일천만 데미지 가자! 아, 끝났어. 와, 끝나고 쏘네. 이야, 일천만 데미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십 웨이브 넘어가면 그래픽 끄셔야 됩니다. 튕깁니다. 이거 잠깐 컸더니 딜량 오천만 데미지 넣었어요. 자, 우리 코쿠도 얼마나 세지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요. 데미지가 오만 천인데, 아, 이거 전혀 나쁜 데미지가 아니거든? 근데 이거 삼십만 데미지, 오십만 데미지, 뭐 천만 데미지 보니까 <laughs> 어, 이거 고쿠 너무 좀 퇴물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 않나. 다시 한번 어, 이번에는 고쿠 볼게요. 고쿠 한 번, 두 번, 세 번, 자, 네 번, 다섯 번, 자, 여섯 번까지. 그리고 어, 뒤에 먼저 이어주고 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십오만이에요. 십오만. 이 십오만도 전혀 나쁜 데미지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천만, 길가메시 천만, 딜량 오천만 바로 찍어버렸어 한 번에. 이거 말이 되는 데미지인가? 엘빈을 더 정교하게 이으면은 뭐 이천만, 삼천만까지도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아, 아쉽게도 이 귀걸이를 엘빈이 차고 있어가지고 <laughs> 이번 판에 저의 딜량은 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뭐 에어만 잡는다고 생각하면 나쁜 것도 아니야. 그래 그래. 좀 밀리는가 싶으면은 엘빈 써서 한번 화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슬슬 밀리는 모습. 아, 고쿠 정도로는 오십 웨이브까지밖에 못 가더라고요. 오십일 웨이브구나. 좀 밀린다 싶으면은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오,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자, 한 번 더. 한 번, 두 번, 삼, 사, 오, 육, 칠. 장전! 가자!
오, 아 뭐야. 아, 얘가 먼저 썼어 이거를. 칠백만 데미지인데 지금 엘빈이 겹쳐져 있어가지고 그 일천만 데미지 못 받네요. 이걸로 칠십 웨이브까지 갈 수 있을까? 어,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칠십 웨이브까지는. 이게 아마도 칠십 웨이브 이상까지 넘어가려면은 우리 세네 명 다 길가메시 한 마리 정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엘빈도 확실하게 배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 다시 밀린다. 밀려 밀려. 이거 해주는 거 엄청 귀찮아. 가자 가자. 아, 이걸로 통해서 우리 오공군도 세지고 있으니까 나쁘지 않은 거야. 어, 또 써버렸네. 에이, 팔백만. 길가메시 진짜 네 명 다섯 명이면은 완전 적들 사르르 녹긴 하겠다. 엘빈까지 써서 하면은. 한 번 더 장전 가자. 좋았어. <laughs> 어, 엄청 귀찮아. 엄청 귀찮은데 강력한 데미지를 위해서 한 번 더. 데미지 일천만. 야, 아, 공속이 영 점 일 초라고 적혀있는데 왜 여기서는 삼십 초로 바뀌는 거냐고. 아무래도 지금 이 정도 속도로 몰아붙이면은 오래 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체력이 이 친구들이 지금 십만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길가메시 일천만으로 한 방이긴 한데 사실상 고쿠가 필요가 없어요 지금. 길가메시 혼자 잡는 거다 상황이. 우와, 그렇지, 전부 다 잡아. 한 번 더 켜주고요. 제발 할 수 있어 얘들아. 우리 육십 웨이브 칠십 웨이브까지 가기로 했잖아. 더욱더 높은 곳을 향해서 let's go 가자. 오, 아, 여기 있는 적들 녹은 것 보소. 아무래도 올스타 타워 디펜스 위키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니까 이게 삼십 초네요. 그리고 <laughs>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몬스터가 많이 쌓였습니다. 한 번 더 엘빈 가자. 엘빈 안 보여 이제 스킬 때문에. 뭐 대리만족 해야겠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생각보다 딜량을 많이 못 넣는데? 오, 지금 딜이 육억이거든요? <laughs> 깜짝이야. 근데 육억도 많이 넣는 거긴 한데 이게 생각보다 딜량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지금. 사실 내가 베지트만 배치를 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은 딜량 뭐 십억까지도 찍는데 이거 혼자서는 약간 아쉬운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지금. 아, 육십 웨이브 적들이 너무 많아서 넘어가지도 않아요. 징그럽다 징그러워 <laughs> 여러분들. 어? 자, 그래도 끝까지 딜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억. 와, 이렇게 쌓이니까 한 번에 거의 억 단위로 올라가는데? 우와, 증발. 이게 아마도 마지막 엘빈이 되지 않을까. 간다이! 아, 마지막 엘빈 한 번만 싸. 아, 뭐야, 끝나버렸네. 아, 이게 어디냐, 이게 어디야. 딜량은 육억 구천 혼자서 찍었기 때문에 이 한 마리로 거의 칠억 가까운 딜량을 낼 수 있다는 게 신기하긴 한데, 아, 이게 뭔가 좀 아쉽네. 오, 그리고 지금 카카시인데? 카카시의 코난. 오, 코난은 지금 나 필요가 없긴 한데 지금 바로 뽑아야지 카카시. 제가 아까 카카시 오성 세 마리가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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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제발. 오, 바로 나와 이거? 자, 두 마리 나왔습니다. 두 마리. 아, 꽉 차있어, 꽉 차있어. 어떡하지? 사성 카카시 있거든요. 이거 진화시키면 됩니다 이거. 그러면은 이제 카카시는 다 모은 것 같고, 최근에 정말 이 게임을 열심히 해서 조금 따라잡나 싶었는데 또 이번에 새로운 게 나와버렸네요. 이것만 진짜 제대로 제가 맞춘다면은 진짜 여러분들하고 같이 비등비등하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